그룹 방탄소년단의 신곡 Butter가 영국 오피셜 차트에서도 통했다. 28일 현지 시간 영국 오피셜 차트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새 디지털 싱글 Butter는 오피셜 싱글 차트 톱 100 3위를 차지했다. 지난해 8월 내놓은 다이너마이트로 이 차트에서 3위를 찍은 바 있는 방탄소년단은 약 10개월 만에 신곡으로 또다시 최상위권에 올랐다. Butter는 오피셜 싱글 차트 톱 100 3위 외에도 오피셜 싱글 세일즈 차트 톱 100 1위, 오피셜 싱글 다운로드 차트 톱 100 1위, 오피셜 싱글 차트 업데이트 톱 100 2위, 오피셜 아이리시 싱글 차트 톱 57위, 오피셜 오디오 스트리밍 차트 톱 107위에 이름을 올렸다. 방탄소년단은 영국 오피셜 차트에 앞서 해외의 다른 차트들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다. 스포티파이가 발표한 지난 21일 자 차트에서는 발매 전날 총 2090만 글로벌 스트리밍 수로 스포티파이 역사상 1일 최다 글로벌 스트리밍 수를 기록, 기네스 월드레코드의 공개 첫 24시간 내 스포티파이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곡으로 공식 등재되기도 했다. 또한 일본 오리콘 최신 차트 5월 31일 자 집계기간 5월 17일에서 23일에서는 주간 디지털 싱글 랭킹과 주간 스트리밍 랭킹에서 모두 1위를 차지했다. 한편 방탄소년단은 21일 Butter 발표 후 지난 28일에는 원곡을 하우스 베이스 기반의 일렉트로 댄스 뮤직으로 재해석한 Hotter 버전을 공개했다. 원곡과 리믹스 버전은 아이튠즈 톱 송 차트를 장악하며 뜨거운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.